사랑하는 졸업생 여러분, 존경하는 학부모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한대학교 총장 강성종입니다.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떻게 살 것인가? How to live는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질문입니다. 가장 근원적인 질문이기도 합니다. 오늘 여기 계신 부모님들도 졸업생들도 한 번쯤 품고 있던 질문입니다. 인류가 불을 발견하기 전부터, 별을 바라보기 전 시절부터 평범한 사람들에게, 비범한 사람들에게 이르기까지 수많은 철학자와 사상가, 종교인, 위대한 성인들이 이 질문에 매달렸습니다. 그리고 그 답을 찾기 위해 무던히도 애를 썼습니다. 저는 오늘 이 오래된 질문을 잠시 뒤로 물려두려 합니다. 지금 우리는 새롭고 거대한 전환점에 놓여 있습니다. 어떻게 살 것인가? How to live를 어떻게 물을 것인가? How to ask가 결정하는 시대가 온 것입니다. 이 거대한 전환점은 에이아이, 인공지능입니다. 생성형 에이아이는 올해 미국 대학의 졸업식 축사에서 가장 많이 언급된 단어라고 합니다. 이는 곧 에이아이가 이 시대의 정치, 경제, 교육, 사회, 문화를 주도하는 지배 담론이 됐다는 걸 뜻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졸업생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 이게 마지막 제가 여러분께 드릴 배웅 인사입니다. 여러분은 이제부터 에이아이와의 관계 설정부터 고민해야 합니다. 그동안 에이아이에게 여러분이 던졌던 무기력한 질문을 삼가해야 합니다. 또한 에이아이가 내놓는 답에 의존하지 마십시오. 참고 정도는 괜찮습니다. 에이아이 시대 최고의 경쟁력은 인간의 깊이 있는 질문입니다. 에이아이 시대 최강의 무기는 고품질의 검색입니다. 질문의 수준에 따라 더 많은 사람이 연결되고 검색의 질에 따라 세상은 좀 더 나은 길로 갈 것입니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역설적이게도 이 오래된 우리 속담보다 How to ask 에이아이 시대를 잘 설명하는 말은 없습니다.
존경하는 학부모님, 그리고 사랑하는 졸업생 여러분, 우리는 이제껏 한 번도 경험한 적 없는 경쟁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경쟁에서 자유로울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학교, 사회, 가정 모두가 함께 힘을 합쳐 에이아이 시대를 슬기롭게 건너갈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